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구십오 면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음. 오늘은 성령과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적어내신 것을 보니 성령 충만을 구하는 내용과 또 삶에 하나님 앞에 복을 받기를 원한다 하는 그런 내용이 함께 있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과 우리 인생의 복은 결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경 말씀에 보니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 문제의 해답은 성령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또 삶에 함께 성령과 함께 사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살자. 성령님은 나와 함께 인생을 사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겠다고 하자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 모든 좋은 것들을 갖고 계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아내와 결혼해서 아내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아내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제가 아내보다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못한다는 것이 말이 될 수가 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아내를 인정을 합니다. 아내를 인정하기 시작한 것은 미국에서 생활을 할 때 한 사모님 덕분이었습니다. 이 사모님이 나중에는 목사가 되어서 우리 교회 와서 성경 파노라마 강의도 하신 분입니다. 고은주 목사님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 고은주, 당신은 사모님이셨죠. 사모님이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내가 보니까는 목사님 사모님이 목사님보다 가진 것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보다 저희 아내가 잘났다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처음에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곰곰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나보다 더 좋은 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그때부터 아내를 조금씩 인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내가 말하는 것에, 이전에는 제 주장만 했지만 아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그 아내 말을 잘 듣습니다. 아내가 가끔씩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여보, 어, 당신이 참 촌스러운 사람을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죠? 저한테 묻습니다. 그러면 제가 대답을 합니다. 여보, 고맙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성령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은 나보다 월등히 뛰어납니다. 나보다 가진 것이 훨씬 많고 나보다 월등하게 뛰어난 분이 성령입니다. 판단력이 나보다 뛰어나고 지혜가 나보다 뛰어나고 여러분 능력, 가진 것, 소유하신 모든 것이 나보다 뛰어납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문제들을 성령과 의논하지 않고 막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내 힘으로 살려고 했다가는 인생의 낭패를 만나고 막 힘든 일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나와 함께 살기 위해서 내 가운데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고 내 삶에 모셔 드려야 됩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지신 것을 알면 그분을 인정해야 됩니다. 아, 당신은 나보다 낫습니다. 성령님은 나보다 낫습니다. 항상 성령님을 인정을 했습니다. 이, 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무슨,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께 물어보고 성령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께 상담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게 성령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했는데 보혜사를 영어에는 여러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번역본을 이렇게 번역하고 다른 번역본은 또 저렇게 번역했는데 제일 많이 번역한 단어가 헬퍼입니다. 헬퍼. 헬퍼는 돕는 자지 않습니까? 보혜사가 돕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뭐 돕는 손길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항상 성령님을 찾아야 됩니다. 성령님은 헬퍼로서 우리 가운데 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혜사를 영어로 번역을 할 때 그다음 많이 번역한 단어가 카운슬러라는 단어입니다. 카운슬러는 상담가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있고 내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누구한테 이 문제를 좀 상담을 하고 지혜를 얻고 도움을 받을까? 사람을 찾습니다. 그냥 가장 뛰어난 상담가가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도 늘 성령과 함께 상담을 하고 성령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뛰어난 상담자이신 성령님의 은혜를 제일 많이 입은 자가 아마 요셉일 것입니다. 요셉은 늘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살았습니다. 감옥에 갔을 때도 사람들을 보고 얼굴에 수심이 있는 것을 보면 그분에게 얘기했습니다. 문제가 뭡니까? 나한테 얘기했어요. 그러면 내가 상담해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요셉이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나한테 말해보라, 내가 도움이 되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까? 요셉 안에는 항상 성령께서 같이 계시고 요셉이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에 섰을 때도 바로에게 문제를 나한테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바로의 문제를 잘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의 문제를 듣고 난 다음에 칠 년 흉년, 풍년과 칠 년 흉년 뒤에 이 모든 일들을 해결할 이 대비책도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 어려움에 그 대비책을 주신 분이 누굽니까? 성령입니다. 성령은 지혜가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항상 성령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가 뛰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고 여러분의 삶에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공부를, 학생들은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을 모셔드려야 됩니다. 성령님은 학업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공부할 때도. 전 항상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도 공부잖아요. 공부할 때 성령님을 모셔드립니다. 성령님을 모셔드리고 성경을 읽으면 진짜 눈이 번쩍 뜨입니다. 아, 이게 이런 뜻이 있었구나. 성령님은 놀라운 분입니다. 일반 세상 학문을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경 세상 학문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 얻은 진리를 누가 주, 깨닫게 해주셨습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내가 모르는 길도 알고 계십니다. 인생의 안내를 받기 원하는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되느냐, 내가 어떤 직업을 택해야 되는가, 그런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를 원하면 성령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마음을 주무르시는 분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도록 만드시는 분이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살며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산 사람들 중에 망한 사람이 있습니까? 사사기의 사사들은 항상 성령과 함께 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임하니 그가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몇 년 동안 어? 구원하고 다스렸더라. 여러분, 성령이 사사들이 지도자가 된 것 항상 그 앞에 붙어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야훼의 영이 누구에게 임하시니 그들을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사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니 가는 곳마다 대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실패한 자가 있습니까? 성령과 함께 산 사도들은 실패한 자가 없습니다. 베드로도 역사의 길에 남는 인물이 되었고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빌립은 평신도였습니다. 비록 평신도였지만 성령과 함께하니 사마리아 지방 이방인들이 사는 그곳에 가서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놀라운 일을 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조용기 목사님 마찬가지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늘 주장하는 것이 성령 충만과 삼중 축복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삼중 축복, 평생을 그것을 외치고 전했습니다. 그 결과 세계에서 제일 가는 제일 큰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을 사는데 항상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께 구하십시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 구하자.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므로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내 인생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계시고 구원의 길이 어디 있는지 그것을 알고 계시고 구원의 길이 없을 때는 구원의 길을 만드시는 분이 성령님입니다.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그 밑에 구원의 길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바다의 바람으로 바닷물을 갈라서 벽을 만들어 세웠습니다. 여러분, 그 바람은 자연적인 바람이 아닙니다. 만약에 자연적인 바람이 불었다면 이스라엘도 다 그 바람에 날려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세울 정도의 바람이면 사람은 얼마든지 날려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벽을 세운 그곳에 바람을 맞으면서 갔습니다. 그 바람은 성령의 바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해를 끼치지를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메추라기를 먹을 때도 메추라기를 불러온 바람은 성령의 바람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자 메추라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그 방향을 인도하신 분이 성령입니다. 메추라기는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이스라엘에게 가서 그 자리에 내려앉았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내 인생의 삶의 문제에 대한 모든 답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성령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 성령님이 나하고 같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자연히 도와주시겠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구하지 않으면 얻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우리 하나님이 구만리 장천에 계시면 막 아무리 소리 질러도 하나님께 닿이질 않을 것 아닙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멀리 내가 갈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있는 그 장소에서 구하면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또한 성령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하나님인 것을 알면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높여야 됩니다. 내 입술의 말로 성령님을 높여야 됩니다. 성령님, 성령님 저 하늘의 별들도 다 만드셨네요. 모든 만물에 생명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 아닙니까? 사람의 마음을 어? 만지시고 마음을 다스리고 움직이시는 분이 성령이 아닙니까? 나를 변화시키는 분이 성령이 아닙니까? 누가 예수님을 알겠습니까? 성령님이 눈을 열지 않으면 예수님을 알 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한없이 높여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높이는 것이 성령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찬양 부르는 것, 찬양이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입니다. 우리 입술의 말로서 성령님을 한없이 높여야 됩니다. 그것이 성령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높일 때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특별히 좋은 점이 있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충만과 항상 같이 짝지어 놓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히 말씀을 베드로가 공회 앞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이 성령 충만과 사도행전에 보면 항상 짝지어 놓은 단어가 담대함입니다. 여러분, 담대함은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승리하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사도행전에 이, 이 사사기에 사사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항상 그들에게 담대함이 임했습니다. 기드온은 아주 소심한 자였습니다. 겁이 많은 자였습니다. 근데 야훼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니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었습니다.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그 담대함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성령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사무엘로부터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다음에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이 담대함이 있으니까 사자와 곰이 와가지고 어린 양들을 물고 갈 때 뒤따라갔습니다. 그 입에서 양들을 다 빼앗아 내었습니다. 사자가 달려들면 수염을 잡고 어? 사자를 죽였다, 찢어 죽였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린 목동인데, 아직까지 스무 살도 되지 않은 목동인데 그런 담대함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성령이 주신 담대함입니다. 이 담대함을 가지고 다윗은 골리앗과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전쟁을 하러 나갔습니다. 사도행전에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담대함을 준, 인생을 사는데 승리의 중요한 비결이 담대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환경을 줍니다. 마귀가 우리를 이 넘어뜨리려고 할 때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을 줍니다. 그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바로 성령 충만과 담대함입니다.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고 귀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어쫓는 그런 담대함을 주시는 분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도할 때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방언 기도는 일반 기도보다 훨씬 더 큰 담대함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진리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진리 안에서 살자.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 네 우리 영혼이 잘되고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가이오에게 사도 요한이 복을 줄 때 네 영혼이 잘된 같이 했는데 이 영혼이 잘된 거 어떤 걸 두고 말하는 것입니까? 삼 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구했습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가이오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했습니다. 주님과 복음을 사랑하는 그 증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뒷전이고 하나님 말씀은 팽개치고 막 방언으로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성령 충만해집니까? 성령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어리석지 않습니다. 내 안에 계시잖아요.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에 가십니다. 내가 보는 것을 보십니다. 내가 말하는 걸 다 들으십니다. 아, 얘가 어떻게 말하느냐? 내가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게 말하고 부정적인 생각 가지고 있고, 그런데 성령님이 나에게 충만하시겠습니까? 성령님 충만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성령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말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면 직장의 삶을 다스리고, 집에서 가사를 돌보면 가사를 다스리고, 자녀를 교육할 땐 그 자녀 교육하는 것을 다스리고, 성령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 그것이 성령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데 내가 성령님의 마음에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 충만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다스림이 충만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충만한 다스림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성령님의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주신 분이 성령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는 성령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성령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나는 너희한테 말씀을 주었다.
내 말 잘 듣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니다. 나한테 묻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이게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 내가 성령께 순종하겠습니다. 성령님 나에게 말씀을 하시옵소서. 성령님이 이미 우리에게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이 주신, 성경 말씀은 성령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게 성령 충만을 얻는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에 실천해서 살면 성령은 내 모든 삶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내 삶을 다스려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